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이 앞전에 레오레겔리아 <laughs> 잠깐 입이 헷갈리는데 이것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분갈이하는 모습을 또한 보여드린다고 했죠. 전국에서 이 모자 화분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모자 화분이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 모자 화분들을 많이 주문해 주셔요. 이쁘다고 깔끔하다고 막어진 화분이라고 해가지고 크기나 사이즈가 적당하니 좋다고 그래요. 높이가 24고 폭이 24예요. 그래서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고 딱 적당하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5개, 10개, 뭐 3개 이렇게 곳곳에서 리치쏘일 주문하신 분들 또한 주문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주문을 해주셔서 택배로 이렇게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거 가지고 지금 레오레겔리아 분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앞전에 제가 한번 심어놔 봤습니다. 레오레겔리아 빨간색에다가 심어 놓으니까 색깔별로 뭐 다 이쁘더라고요. 빨간색으로 한번 심어봤는데 잎보기 식물이라고 그랬잖아요. 잎을 햇빛을 충분하게 많이 봤을 경우에는 색깔이 조금 진해지는, 그 다음에 좀 약간 그늘이면은 연해지는 그런 꽃피는 시기는 봄과 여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꽃말이 저는 마음에 들습니다. 만족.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들 얼마나 만족하며 삽니까? 만족이 한도 끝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있는 것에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만족하면서 살자. 나름대로 느끼는 바가 많이 있습니다. 이 꽃말이 레오레겔리아 꽃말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족입니다. 만족. 만족. 번식하는 방법도 전에 말씀드렸죠. 분주. 지금 이게 한 3년 정도 됐다고 그래요. 이 원대가 있으면 원대에서 이파리 사이에서 이름 하나가 나왔죠. 여기서 또 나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 하나 나오고 두 개 나오고 세 개 나오고 세 개 정도 나오니까 1년에 하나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3년 정도. 그 이제 꽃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조그만하게 청보라색으로 핀다고 말씀드렸고, 잎보기 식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꽃 보기가 바로 꽃 볼 수 없는 좀 시간이 최하로 3년 이상 되고, 가운데 이게 피기는 피는데 꽃 보는 데에 나름대로 시일이 오래 오래 걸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참고 기다리면서 만족하면서 하면은 잎도 계속 보면서 꽃도 나중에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이렇게 니치소일을 이렇게 마거진 데에서 설명을 해두고 해드리는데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신기하다고 하고 또 써본 분들은 좋다고 해서 계속 시켜 드셔요. 이게 뭐 기능성 명품 토양이라 가지고 특허받은 제가 뭐 특허 낸 것은 아니고 본사가 있죠. 본사에서 이렇게 특허 내 가지고 이것을 마거진 데에다가 반려식물 키우는데, 화초 키우는데, 식물 키우는 데에, 그 다음에 이런 채소 키우는데, 여러 가지 텃밭 키우는데, 가정에서 아파트가 요즘 너무나 많고 아파트 생활이 많잖아요. 가정에서 베란다나 해서 이러한 야채나 반려식물 키우는 데에 유익하라고 참 만드신 분이 여러모로 이렇게 고뇌를 하고 유익하게 참 이렇게 잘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키우는 모습, 분갈이하는 모습, 이렇게 여러 가지 정보를 이렇게 올려드려요. 정보, 반려식물 키우는 정보들을, 식물에 대한 것, 이런 마거진 화분에 대한 것, 그 다음에 이것을 응용해서 리치쏘일을 응용해서 분갈이해서 키우는 방법을 계속 설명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 유튜브를 이렇게 재미있게 이 모양 저 모양을 보고 반려식물도 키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야채도 키워 먹고, 이것을 응용해서 우리 가정에 코로나19 때문에 바깥 생활이 어렵잖아요. 하기는 하지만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가정에서 이렇게 반려식물 키우면서 치유되고 힐링되고 우울증 치료하고 여러 가지로 유익한 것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만 하고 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레오레길리아를 포트를 뽑아가지고 뽑으면은 이 정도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네, 뽑아줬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 뽑아줬을 경우에 이 심어진 높이를 감안을 했어요. 이렇게 재보세요, 살짝. 그러면은 이 정도 되면은 3분의 5분의 3 절반 좀 넘게 리치소일을 채울 것 같죠. 그렇게 감안해 가지고 항상 재어보시고 흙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거진 이번에 노란 거에다가 노란 모자 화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치 soil을 최하로 3분의 1은 넣라고 그랬죠. 3분의 1 더 넣어야 할 것 같아요. 저 화분이 좀 작으니까요. 그래서 리치 soil을 만져보니까 조금 촉촉합니다. 물기가 있습니다. 왜냐, 항상 모든 흙을 여러분들 만져봤을 때 촉감을 알 수가 있잖아요. 습기가 있나 없나 육안으로 봐도 되고 만져봐도 되고 색깔로도 보고. 그래서 화초가 어느 정도, 아니 흙이 어느 정도 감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조금 아까 조금 더 넓게 넣었었죠. 이 정도 넣고, 그 다음에 레오레길리아를 금방 뺐죠. 뺀 것을 떨지 마세요. 몸살하니까 그 상태로, 이 상태로 그대로 넣어주세요. 여러분들 항상 궁금하시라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걸 흙을 떨읍니까 어쩝니까 해서 이렇게 가운데 센터 중앙을 맞추고 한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냥 손으로 리치 soil 만져도 괜찮습니다. 뭐냐, 불편한 분은 일회용 장갑 껴도 되겠지만 저는 거의 맨손으로 이렇게 합니다. 뭐 큰 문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불편하더라고요, 장갑이. 그래서 손으로 하고 씻으면 됩니다. 그리고 한 손으로 잡고 돌아가면서 고정을 빈자리에다가 고정을 시켜주고 가운데 잡고 살 눌러줘요. 고정하면서 빈자리에다가 리치 soil을 다 채워줍니다. 이제 물을 뭐 자주 안 줘도 돼요. soil에게 지금 물이 많이 있고 이것도 도톰하고 뿌리도 물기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항상 물 줄 때는 제가 흙 표면을 보시라고 했죠. 아니면은 나무 젓가락을 꼽아 놓는다든가, 아니면은 식물 상태를 본다든가, 아니면은 들어본다든가, 다양한 방법으로 식물을 물 줄 때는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야 돼요. 사람마다 잎만 보면은 말랐나 안 말랐나 감지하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들어본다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흙을 본다든가, 나무젓가락을 뽑아본다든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의 지혜를 총동원해서 반려식물 노하우가 각자 그 외에도 많이 있을 겁니다. 물 주는 방법. 그것을 터득해서 마거진지에다가 이렇게 다 심었다면 한다면은 제가 이 이끼, 이것도 주문하는 분이 많이 있어요. 청이끼, 마른 이끼를 여기다가 이 상태로 놔보기도 하고 뭐 마타토도 놔보기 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이 이끼 놓는 것이 제일로 가볍고 경제적이고 보기도 좋고 뭐 물관리나 분갈이나 여러 모습으로 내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낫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또 어떤 것이 좋은가 각자 다르겠지만은 그 형평적 상황권 하면 됩니다. 경험한 것이 제일로 낫다고 한다면은 그 비중이 좋겠죠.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제 뭐 실험하고 거치는 것보다 벤치마킹 하는 것이 아무래도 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아무튼 형평껏 하시면서 아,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경험만큼 중요한 것은 없잖아요. 인생 살아가면서 제가 경험한 화분은 이것이 낫더라. 레오레겔리아 이렇게 해서 물기가 좀 있어서 물을 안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일주일이나 열흘 지난 다음에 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냥 흙 뽑아보니까 흙 상태에도 물기가 있었고 리치솔에도 물이 충분합니다. 그 온도가 좀 낮고 그래서 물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완성입니다. 레오레길리아 모자 화분에 분갈이 하는 모습 여러분들은 응용하시면 돼요. 레오레길리아도 심어도 되고 다른 거 화초도 심을 때에 아까 이러한 방식으로 여러분들 리치소일 이용해서 반려식물 키우는 데에 유익하고 좋은 정보 계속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하면 제가 올릴 때마다 올려드립니다. 모자 화분은 지금 현재 보라색과 빨강색, 초록색, 노란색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랜덤으로 이렇게 그냥 색깔을 지정 안 하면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도 모자 화분 이렇게 보내주는데 리치소일도 6리터와 20리터 있고 50리터는 흰색, 하얀색 포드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서도 넣어드리고 써본 분들은 딱 보면은 큰 포대가 저렴하니까 그걸 많이 시키기도 하는데, 이렇게 사놓고 반려식물 분갈이도 하고 화초도 이렇게 키우면서 여러분들 가정에 만족한 가정, 행복한 가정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